목 조르고 싶다고요? 끼야! 채팅에 닉네임 입력해주세요. 난 독케익이다. 마을 사람들에게 안내를 받아보세요. 우와! 신기하다. 누가 여기다가 번지대를 만들어놨네. 피 아껴야 돼. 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명령어 몇 개만 알려드릴게요.
아, 네네네.
슬래시 도감 입력하시면은
슬래시 도감.
네, 도감 목록이 쭉 뜨는데
우와!
네, 진척도 보상에서 300개 모으시면은 초대권 한 장 얻으실 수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우와, 신기하다, 이런 거.
네.
네.
그리고
고급 서버다, 고급 서버.
3시간마다 한 번씩 로또가 진행되는데 참가비는 다이아몬드 한 개 필요합니다.
네.
그거
당첨금은 얼마나 되죠?
매번 그 들어간 다이아만큼 누적돼서 다음 회차에 이월되는 시스템입니다.
아, 그거 그냥 돈, 그러면은 그냥 사람들이 낸 다이아를 모아서 먹는 거예요?
네, 기본 시작 상금은 32개부터입니다.
<laughs> <laughs> 약간, 네.
들어오시기 전에 한번 추첨을 했는데 지금 144개까지 모였습니다.
네. 아, 아직 당첨된 사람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니요, 몇 번 돼서 초기화가 몇 번 됐어요.
오, 와, 신기하다. 혹시 제가 나눠드린다고 하면 저한테 번호 몇 개 불러주실 수 있나요?
없습니다.
반 정도?
얼마나 나눠주실 건가요?
<laughs> 10%. 10%.
자, 그럼 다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가끔씩
여기 API.
이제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끝이고 자유롭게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개족밥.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후. 와, 이거 뭐야? 개쩌는 조원님 개족밥. 개족밥 감사. 아! 뭐임! 아! 야, 뭐야? 거대목이 뭐야? 꺼져. 꺼져! 꺼져! 날 죽이지 못하는 벌레. 아! 벌레랑 진심 싸움을 하면 <laughs> 질 수도 있다. 고맙습니다.
족밥 큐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아니, 뭐야, 내 시신 뭐야? 아니, 피 꺼지라고! 모기 새끼들. 꺼지라고! 그렇지. 진짜 벌레는 인간을 이길 수 없어. 응앙! <laughs> 아, 꺼지라고! 아, 쭈압쭈압 당한다고! 꺼져라. 아, 아, 뭐 하는 거야! 꺼져!
와, 벌레 떡밥 회수 진짜 방송 천재네.
아, 짜증나! 와, <laughs> 시체 쌓인다, 개떡아!
거대무기 붙자마자 호자비명 오졌죠?
개떡아. 핫! 응, 아, 꺼지라고, 꺼지라고, 꺼지라고! 바로. <laughs> 원거리 공격까지?
캬, 저챗 떡밥 회수 미쳤다.
모기 컷! 네.
캅, 캅, 캅. 응? 진홍빛 뭐야, 사람이다.
이거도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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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받아줘용.
아! 제발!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laughs> 아, 하지마! 살 빠져! 아! 캅, 캅, 캅. 캅, 캅, 캅. 바로, 아! 뭐야, 이거. 바로 진심성. 아, 덤벼라.
재미가 있.
아, 아!
받아라.
도끼 17! 아! 아! 신체 구조상 물에는, 아, 따가.
시네드드.
바로 kiting 탁. 아. 진정해라. 아. 캅, 캅, 아. 미안해. 개따가. 아, 이거 아포칼립스임. 아, 아, 야, 야, 잠깐만.
개떡에
익숙한 분의 시체가 <laughs> 여기. 저기, 여기 익숙한 사람 시체가 있어요. 아, <laughs> 근데 좀 살만하구만. 야호, 야호. 에뮤 깃털 뭐야?
캅캅캅.
좋은 건가? 에뮤.
야호.
님들 에뮤, 우와! 이거 뭐임? 수달이다. 안녕. 안녕. 밥 줄까? 수달 밥? 앉아. 꾸이꾸이거려. Escape from Shipwreck. 작품명 전망대.
시체에서 연갑 수거 가능해요.
협찬 마을 사람들.
연갑 챙기러 가죠.
와, 뭐임? 아무튼 전망대라고 하니까 마을 한번 쓱 볼까? 오. 고마워요. 감사해요. 다들 연밥을. 흑단검.
야, 개개떡.
뒤졌다. 어? 아, 이거 마을 사람들이 협찬해준 거 아니야?
이 새끼 아직 어비스 벌은 못 버렸네?
아, 집이구나. 아, 전망대에 사셔? 등대지기 같은 거야? 아, 여기 전망대 <laughs> 아니었어? 이게 전망대 아니었어? 잠깐 빌리겠습니다. 여기 내 밥 줘! 익숙한 보라머리에 시신. <laughs> 그렇지, 그렇지. 내 연밥. 개쩌는 연밥. 어, 뭐임? 어? 모임. 키가 블럭만 해졌어. 나 조금 해졌어. 나 조금 해졌어, 개떡군. 아, 조금 해줘서! 아, 블럭 하나 내려와도 피가 달아! 아가말티즈 됐잖아. 나 앙증걸 됐어요. 저 앙증걸 됐어요. 가자. 슉.
슉, 슉, 슉. 장증걸 돼가지고, 아. 와! 이건 무슨 상황이지? 전? 어떻게 된 거죠, 지금? 키가 180cm로 늘어납니다. 이거 된 거야? 뭔가 묘하게 큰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모르겠는데? 큰 건가, 나? 문이 너무 작아. 거의나 돼버렸어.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갈 수 없대. 그리고 저기도 가보자. 저긴 뭐임? 와, 여기 진짜 화려하다. 헉, 여기 방송 카메라도 있는 거임? 헤이. 공연장이잖아. 헤이.
노래 한 곡 해라.
여기 있으면 노래해야 된다고? 그럼 물론 가능하지. 미쿠 미쿠 우이우 나나나 미쿠 미쿠 우이우. 루비상 Hi.
아이스크림.
何が好き? クッキー&クリームよりもあなた. 루비 아니라고요? 루비 아이스크림 취향까지 알아야 됩니까? 가자. 그러면 일단 바깥 세상으로 좀 나가보자. 여기는 마을인 것 같으니까. 놀랍도록 아무런 감정도 들지 않아. 난 사이코패스인 걸까?
대신 애완 독케이크 키우면 돼서 기역 치읓.
어, 뭐임! 나 날라다님! 아, 내가 나는 게 아니야! 기차에 치인 거였어! 와! 이거 타자. 와! 가자. 기차 원래 이렇게 타는 거냐고요? 인도냐고?
참고로 아까 제일 처음 죽였던 잠자리.
<laughs> 이거 왜 안 움직이는 거야?
건데 사실상 슈렉님이 죽인 거 아님?
기관사가 없나? 우와하! 우와하! 어! 잠깐만, 기차를 내가 따라가지 못하는데? 잠깐만. 기차가 날 밀어내고 있다. 버텨! <laughs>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고 가네, 나를. 그래, 가라.
여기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오늘 들어온 원신이신가요?
네. 그런데요, 여기 오늘 들어왔어요.
아이고, 오늘 들어오셨구나. 그러면 일단 예,
우, 우, 우.
한결같이 정해진
우,
원신들은
룰은 거부.
우, 우.
걸어 다니잖아요. 일단 하늘을 날아다녀야지.
와!
기본적으로 이 서버에 오면은 일단 1차 목표가 이거예요. 등짝에 있는 요거.
우. 우, 우.
여기 있으면 기차에 치이니까 조심하시고 수고하십시오.
네. 네.
폴티였어?
어, 뭐지? 어, 뭐임? 나 기계, <laughs> 잠깐만. 나 기계에 빨려 들어갔는데, 오. 혹시 집이 어디예요? 어디세요?
여기요.
아, 여기 사시는 분이세요?
이제 와서 말하지만 아까 내려서 기차 문 열고
아.
예.
들어가면 안 빠져서.
그 친구분!
네?
친구분!
그냥 저 사람 털면 되는 거 아니야?
오! <laughs> 오!
저기요.
네, <laughs> 아따가.
그 저희 집이라니깐요.
아니, 아무거나 털라고.
아, 저희 집이라고요.
우, 우.
저기요.
우, 우.
빨리 집어넣으세요, 다시.
헉! 와, 아니, 아무것도 안 꺼냈습니다. 우, 우.
부검해봐도 돼요?
아니, 제 배를 가르시겠다고요?
배 좀 갈라봐도 될까요?
저를 못 믿으시나요?
당연히 못 믿죠. 왜냐면 여기 있는 원주민들, 뉴비들은 적어도 개쓰레기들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거 그냥 남의 집, 남의 상자만 보이면 다 털어가는 미친 사이코 새끼들이기 때문에 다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우, 우, 우. 진짜 맹세, 하늘의 맹세코 안 훔쳤습니다. 구경만 했어요. 멋진 집이 보여가지고 정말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서.
물어보자.
언제 주무실 건지. 어, 깜짝아. 어, 나 자꾸 여기 있으면, 아, 자꾸 빨려 들어가.
독쌤 근데 상대 보이스가 잘 안 들려.
뭐지? 어, 자동 이동 되는데?
독쌤 조진 거 같다.
잠깐만. 아, 어, 뭐야? 아니, 나를 <laughs> 제발 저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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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원숭이 한 마리 키울 생각 없어요. 아, 우, 아, 잘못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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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습니다. 아, 알았다. 이 게임이 뉴비를 대하는 방식 잘 알았다. 진짜 무서운 곳이네. 그니까 진짜 무서운 곳이네.
독쌤 제가 먼저
쌤.
어, 뭐야?
선빵 친 거다.
아, 춘애였어!
쌤.
야, 너가 나를 <laughs> 너였냐?
제공을
이름표가 안 보여가지고.
아유, 눈치는 빠르네.
야, 이름표 스텔스도 할 수 있었어? 아, 연박 감사합니다.
눈치는 빠르네.
또 예리모 아나타. 루비 아니라고요? 루비 아이스크림 취향까지 알아야 됩니까? 가자. 여기 동네에 이렇게 길수다리 많아 이거. 어, 뭐야? 사람 물잖아. 하! 죽어라. 별거 안 주네? 어. 어. <laughs> 도망가는 거 잽싼 거 봐라. 오! 와, 여기서 소리가 좀 울린다. 신기한데?
수달 죽였다고? 근데 죽여도 아무것도 안 주네, 수달.
재밌는데 좀만 더 관음할까요?
그러면 일단 바깥 세상으로 좀 나가보자. 여기는 마을인 것 같으니까. 어? 어? 애완수달이라고요? 애완수달일 수도 있어? 여기 애완이란 개념이 있어? 여기 애완이라는 개념이 있는 거야? 어떡하지? 내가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을 죽였다? 놀랍도록 아무런 감정도 들지 않아. 난 사이코패스인 걸까? 어, 뭐임? 내가 기차에 치인 거였어. 와! 이거 타자. 와!
<laughs> 씨, 웃겨서 웃음 참나 너무 힘들어.
가자. 기차 원래 이렇게 타는 거냐고요? 인도냐고? <laughs> 이거 왜 안 움직이는 거야?
기차 출발하면 갑자기 들어서 바다에 매다 꽂아볼까요?
기관사가 없나? 그 서울 트램 있잖아, 트램. 그런 것처럼 그걸 할 수 있나? 약간 마을 구경 같은 걸 할 수 있나? 마을 구경?
이 사람 눈이 멀었음?
트램처럼? 아, 이게 지도야, 지도.
눈이 멀었는데?
아, 우와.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는 걸까?
시켜줘.
좀 떨린다.
마구마구 사랑을 나눠. 사랑 나눠. 너네끼리.
저놈의 미쿠 노래 또 부른다. 저거 봐. 저걸 하루 종일 불렀다니까? 저 미쿠 미쿠 오. 미쿠 미쿠 오.
어! 잠깐만, 기차를 내가 따라가지 못하는데? 어, 잠깐만. 기차가 날 밀어내고 있다. 버텨!
죽었어? 미쿠 미쿠 오휘.
응, 응.
여기 있으면 기차에 치이니까 조심하시고 수고하십시오.
네. 네. 어, 뭐지? 어, 뭐임? 혹시 집이 어디예요? 어디세요?
여기요.
아, 여기 사시는 분이세요? 아.
예.
웃기다.
그 친구분!
근데
네?
친구분!
오!
<laughs> 안 돼. 안 돼.
아니, 아무것도 안 꺼냈습니다. 응.
부검해봐도 돼요?
<laughs> 제 배를 가르시겠다고요?
배 좀 갈라봐도 될까요?
저를 못 믿으시나요?
당연히 못 믿죠. 왜냐면 여기 있는 원주민들, 뉴비들은 적어도 개쓰레기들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거 그냥 남의 집, 남의 상자만 보이면 다 털어가는 미친 사이코 새끼들이기 때문에 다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오, 오, 오. 진짜 맹세, 하늘의 맹세코 안 훔쳤습니다. 구경만 했어요. 멋진 집이 보여가지고 정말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클릭 소리 다 들리.
아,
클릭 소리 다 들리는데 뭔 멋짐이 집이 있어서 구경을 해.
오,
장도둑쌤은 이미 시렉집에서 슈킹을 했다.
뭐냐?
<laughs> 도둑질부터 배워가지고.
<laughs> 언제 주무실 건지. 깜짝아. 나 자꾸 여기 있으면, 아, 자꾸 빨려 들어가. 뭐지? 원숭이 한 마리 키울 생각 없어요. 잘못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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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습니다.
아, 진짜 존나. 아, 존나 웃기네.
응, 너였냐?
어떻게 알았냐?
나 갑자기 내가 막 이동돼가지고 나 뭔가 했어.
어, 어. 도둑질하고 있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다 봤어.
응.
아무것도 안 훔쳐간다 그랬는데 클릭 소리 따닥따닥 다 들렸어.
<laughs> 아니, 그냥 한번 넣었다 뺐다 한 거야.
어.
그냥 잠깐 넣었다 뺐다 한 거야.
늦다 뺐다를 왜 해? 변태야.
뭐야. 나 왜 이래. 춘혜야, 너 오늘따라 더 태산 같다. <laughs> 오늘따라, 아!
<laughs>
잠깐만요! 아!
우리 어, 어.
일단, 잠깐만. 혹시 귀여운 원숭이 키울 생각 없어?
응. 혹시 귀여운 원숭이가
어. 웃다.
그쪽 말하는 거예요? <laughs> 그쪽 말하는 거예요?
웃다. 웃다.
으따따.
웃다.
재롱 피워보거라.
귀여운 원숭이 키우실 생각 없으신지.
재롱 피워보거라, 원숭아.
웃다. 웃갸캬. 웃다. 웃다.
그거밖에 못해.
아. <laughs> 아니야, 요즘 유행하는 밈도 잘 알아요.
어, 해봐, 해봐, 해봐.
춘혜상. 춘혜상. Hi.
그건 내가 해야지.
나니가, 그렇네.
케이크상.
Hi.
나니가 스키.
조금인 더. 이리 와. 아, 났다. 제발 그만해. 아, 제발. 아, 제발. <laughs> 잘못했어요.
요란스러워, 요란스러워.
웃겨. 웃겨. 오.
그거 니아 있는 대로 가자.
와, 이거 재밌다.
근데
공주님 안기. 나 입양되는 거야?
재밌어? 응.
나 입양되는 거야?